우리 댕댕이들의 행복한 하루를 생각하면 놀이용품 하나 쉽게 고를 수 없죠. 건강하게 뛰어놀 아이들을 상상하며 재료 하나하나 신중하게 만들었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도그 어질리티 알레 아벡. 산책 시간만 기다리는 우리 댕댕이들을 위한 놀이터. 자작나무로 만들어져 사람과 동물에게 무해한 게 가장 큰 특징이랍니다. 추위나 더위에도 튼튼하답니다. 소재뿐 아니라 디자인도 놓치지 않았어요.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으로 인테리어 활용도 또한 뛰어나답니다. 손쉽게 조립이 가능해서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제품 모두 주문 후 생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재고가 아닌 새 제품으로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. 댕댕이와 함께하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위해 댕댕이를 생각한 친환경 소재 도그 어질리티 알레 아벡.